아우. 슈. 아.
아.
어우. 어우.
야, 여기 농규 홈코트야.
사이드 점퍼.
JDC가 멤버 많이
형 옛날에 있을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고.
언젠간.
지금 그대로 있는 게 저희 키 큰 형이랑 필재 형이랑 25번 형 끝. 어허.
죄송, 죄송합니다.
25번 형 아까 3점슛 쏘신 분 있잖아요.
명준이
저분도 JDC였어요?
빠따 때려, 빠따 맞아야 될 것 같아.
옛날에 JDC, 지금도 JDC. 나 있을 때.
누구 말하는 거야?
형, 저 옛날에 저 JDC 때 그 원년 멤버들 있잖아요. 지금 두 분 정도.
와우.
여기 JDC 멤버 되게 많아.
근데 그 저 있을 때 멤버가 승진이도 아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많대요.
동규도 JDC, 동석이도 JDC. 20번.
맞아, 맞아. 예.
동석이도 JDC. JDC가 아닌 내가 더 잘하잖아.
형 저희 그때 1년 나도 안 봤잖아요.
나 명석이도 JDC 들어갔어. 명석은 아니야.
2점.
와우.
아! 아!
아니야, 동규의 홈코트야. 실수를 안 없어.
의도한 것.
의도한 거야. 지봉이야, 지봉.
아유.
와우.
동석이도 되게
감사합니다.
그렇죠?
과연
야, 민규가 저기 가서 리바운드 했어. <laughs>
역시 홈 코트.
원래는 가든 저기까지 안 들어가서 되는데.
아우.
야, 민규가 저기까지 들어간 게
아우.
나 이제 크로스 나왔어.
우리 다 나와.
재영 나올 때 다 같이 나온 거예요, 저요?
아니야, 제가 제일 먼저 나오고, 그 다음 나 나오고, 명사 명규 나오고.
재하 형은 나온 지 꽤 됐고. 다 나와, 다 나와.
뭐야, 명균이 언제 크러쉬 갔어요? 나 없을 때 간 거 같은데?
야, 미친놈아, 원래 너랑 나랑 그 누구랑 해가지고 같이 들어가려고 하다 너가 배신 때려서 부활 갔잖아. 어?
아,
너가 배신 때려고서 너 부활 가고. 어?
혁준이 형이 졸라 꼬셨다니까.
근데 나한테도 연락 왔어. 근데 나는 안 가, 나는 크러쉬 가겠다. 난 그렇게 얘기했지.
그 크러쉬에서는 그 해그 뭐냐 회비 갖고 도박했고 인터넷 도박 그냥 도박이구나 회장은.
아우.
뭐 좀 스펙타클한데? 영화 한 편 찍었네.
그러면서 그 회장 주위에 있는 지인들 걔네들은 조금씩 연루돼가지고, 그러니까 연루됐다기보다는 모른 척 하는 거야. 그냥 방조하고 자기 손해 볼까봐 알면서도 막 따라하고 막 이래버리고 그게 문제가 됐어요.
알면서 그냥 뭐 체육관 대관이나 그런 거 안 밀렸어요?
그거 쟤한테 돈 빌려서 했다. 제가 돈으로 내는 걸 내가 몰랐어.
아이고, 아이고.
어이씨.
아이.
명사한테는 한 2억인가? 1억 몇천만 원? 1억 몇천만 원 명사가 회장 도박 하나
와,
1억 몇천만 원.
화성형 아직도 소식 없는 거죠?
감옥에 있다고
아, 깜빡. 몸빵했구나, 그냥.
저 형도 정 때문에 다 하셨구만.
돈이 많아서
아우.
그냥 명사를 약간 사람 고쳐서 쓰려고 했던 건데.
일단 도박하는 사람 고치려면 돈 주면 안 돼. 돈을 끊어버려야 돼.
도박할 팔,
돈줄을 다 끊어야 이제 그때부터 고치지.
그것도 아니, 팔다리 잘라야 돼, 그냥. 그냥 아가리만 털 수 있게, 입으로만.
아이고.
너 친구도 도박이었나?
아니, 저 아니에요.
아, 너 친구.
저 친구도 아니에요.
아이고.
걔는 왜 돈 빌려, 왜 돈 빌려갔어?
아,
조심해라.
저한테.
3천인가 빌려갔다가.
아, 그거, 사업하는 것 때문에.
오야야, 깜짝아.
와우.
오.
<laughs>
와, 저.
아이고.
야, 이탈리아가 이겨버더라고.
이죠.
와우, 좋네.
이탈리아 대 어제는 프랑스.
근데 이태리 요새 잘해요, 형.
어제 음바페도 뛰었는데.
이게 그 음바페 씨.
와우.
아, 농구가 시원하다. 농구분이 살려고. 민규야, 공 갖고 가야지. <laughs>
아유.
와우.
또, 공 안 갖고 간다.
와우.
명당이다 저기. 명당이 다 들어갔네 저기 이거.
명당 명당.
와우.
사이드 점퍼. 아이.
와우. 오.
아유, good pass.
슛 안 들어갔어. 동준이 형이 좋아하는 형이 와가지고 40대 이렇게 만들어 보자.
오.
부활이 낫잖아. 석준이 형이 공을 못
와우.
완전 비효율적이잖아. 이제 석준이 형은 앞으로 달리는 게 낫잖아.
아이고.
아이고.
아, 아쉽다.
어우.
1분!
와, 나 진짜.
아, 이거.
반납.
예, 이게 뭔 줄 알아?
빠른 반납. 뺐다 뺐다.
아, 그.
와우. 좋네.
와.
빠르게, 빠르게 해야 되는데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필제어가.
나이스 패스네.
오, 굿샷.
야, 링은 맞다, 리바운드 맞다.